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 이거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바로 팝잇! 어, 이 팝잇, 이 꾹티비는 사실 오늘 지금 처음 해보는 건데 <laughs> 인기 비결이 뭔가 옛날에 fidget spinner가 유행했던 것처럼 손가락으로 뭔가를 해야 될 때, 뭔가 집중하고 싶을 때 어, 쓰는 용품으로 팝잇이 인기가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이 팝잇과 양대 산맥을 이룬 인싸템이 있다 그래가지고 이 꾹티비가 오늘 리뷰를 해볼 겁니다. 바로바로 말랑이 리뷰입니다. 아주 말랑말랑한 이 꾹티비 팔처럼 아주 말랑말랑한 그런 말랑이가 이 팝잇만큼 굉장히 인기가 많다 그래가지고 아주 특이한 말랑이로만 조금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떤 말랑함을 가지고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지요. 자, 그럼 지금부터 말랑이 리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졸졸졸졸졸졸졸 출발!
구독, 좋아요, 찡긋.
자, 일단 첫 번째로 계란 후라이 말랑이입니다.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단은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짜라라라. 아하! 오, 이거 진짜 계란 후라이처럼 생겼다. 뭐 기름칠 해놓은 것처럼 굉장히 반딱반딱한 그런 모습이네요. 자, 일단 찐득이답게 굉장히 쫀득쫀득 아주 말랑말랑 끈적끈적합니다. 어머어머, 이거 봐. <laughs> 어머어머, 거의 액괴보다도 느낌이 좋아요. 이거 늘어나는 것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데? 자, 이 찐득이는 진짜 매력적인 게 이렇게 아무리 늘렸다고 한들 어, 이렇게 다시 원상복구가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주 끈적끈적거리기 때문에 이런 데다가 던지면 어, 아주 찰싹찰싹 붙는다는 거죠. 유리창이나 벽에나 던져보세요. 한번 유리창에다 던져볼까요? 자, 저기 창문에다가 이거 던져보도록 할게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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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눈 감고 던져도 붙어요. 아! 자, 다음으로는 게다리 말랑이입니다. 아까 계란 후라이 어, 말랑이보다 더 특이한 녀석이 나왔습니다. 딱 보더라도 대게다리 아니면 홍게다리 아니면 킹크랩 다리 셋 중에 하나예요. 아니 근데 지금 만져보면 겉에가 지금 굉장히 딱딱하거든요. 이게 왜 말랑말랑 말랑이라는 거지? 아, 뭐야! 뭐야! 어, 게살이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들어있는 모습이 나옵니다. 어머어머, 아, 이게 겉에는 이게 완전히 딱딱한 건 아니지만은 어, 그래도 어, 꽤 딱딱한 말랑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의 그런 딱딱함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딱 게살 먹듯이 톡 따가지고 싹. 우와, 이거 기가 막힌데 이거. 근데 속살이 굉장히 야들야들합니다. 진짜 탱글탱글. 이거는 게살을 이제 빼가지고 얼음물에다가 사십팔 시간, 아니 팔십육 시간, 아니 구십육 시간 정도를 어, 얼음물에다 담가놓은 그런 탱탱함이에요. 와, 이게 진짜 엄청 늘어난다. 오요요요, 이거 거의 새총이야. 자, 그거 얼마까지 늘어나나 한번 당겨보도록 할게요.
오, 우와, 안 끊어져. 절대로. 근데 여러분들 단점 찾았어요. 방금 그렇게 좀 세게 늘리면 어, 이런 식으로 지금 프린팅이 벗겨집니다. 프린팅이 이런 식으로 벗겨져요. 어, 생각보다 오래 갖고 놀긴 글러먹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다음으로는 이 바나나 말랑이들입니다. 말랑말랑 만지면 힐링되는 바나나 말랑이. 아, 이걸 이렇게 말랑말랑 만지면서 기분이 좋아지는 거구나. <laughs> 굉장히 너덜너덜한 그런 말랑이가 나왔습니다. 어, 요 친구는 이제 껍질을 까는 말랑인가봐요. 어, 요거를 이런 식으로 싹 싹 까면은 안에 있는 열매가 나오는 겁니다. 와! 아니 왜 이렇게 말랭이들이 이렇게 이렇게 퀄리티가 좋아? 바나나에 이렇게 갈라지는 부분들 있죠. 어, 요런 것도 아주 디테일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죠. 와! <laughs> 와, 이거 너무 말랑말랑거리는데? 이게 말랑말랑하니까 공부를 할 때 한쪽 손에 뭔가 말랑말랑한 걸 계속 이렇게 만지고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슬라임 같은 그런 쾌감이 있네. 오, 늘어나기도 엄청 잘 늘어나요. 이거 보세요. 얼마나 탱글탱글한지 보이시죠, 여러분들? 오, 냄새도 조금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자, 그리고 이 친구입니다. 아, 미니 바나나예요. 따란딴딴. 자, 요런 녀석이 나왔습니다. 어, 요 친구는 살짝 퀄리티가 떨어지죠. 어, 평범한 어, 정말 장난감으로 나온 그런 바나나 느낌이고요. 어, 여기 가운데에 나한테 바나나 노잼! 어, 그리고 여기 아주 귀염이 여드름들 어, 이렇게 삼 종 세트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데, 근데 이 친구는 딱딱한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그렇게 말랑말랑하지가 않은데? 아, 이렇게 누르면은 이 친구들이 이런 식으로 나오네. 디그다처럼 바나나를 세게 누르면은 어, 이런 식으로 어, 지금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뭐 얘 끝이야? 자, 세 번째로는 얼굴 속 바나나 말랑이. 자, 나와라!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나나나.
어, 바나나 말랑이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이 셋 중에 고르라면 요겁니다. 원탑이에요. 와, 너무너무 말랑말랑거리고 뭐 퀄리티하며 기분도 너무 좋고 요게 진짜 최고네요, 여러분들. 요 친구들은 그냥 음, 아무튼 괜춘 괜춘한 바나나 말랑이였습니다. 꼬고리. 자, 다음으로는 벽돌 말랑이입니다. 어, 일단은 보기에는 벽돌 어, squishy라고 써져 있네요. 아, 요 친구는 이제 스퀴시. 어, squishy면은 어, 말랑말랑한 자기 역할에 충실한 그런 게 이제 squishy죠. 어, 스트레스 받을 때 꼭 조물조물 어, 요런 식으로 적혀 있네요.
던져도 충격 no.
와우. 궁서체로다가 벽돌 조심 아주 무시무시하게 적혀있네요. 이거 벽돌 같지가 않고 약간 햄 같은데, 햄? 김밥에 들어가는 네모난 햄 있죠? 이야, 이거 진짜 squishy답게 정말 말랑말랑거린다. 이거 쪼그라드는 거 보세요. 이거 누가 벽돌이라고 생각하겠어. 와, 이거는 주먹으로 한번 꽝 쳐볼게요. 와, 뭔가 스트레스 풀리는데 말랑거려. <laughs> 와! 오, 느낌 좋은데? 약간 스트레스 받을 때 그럴 때 이런 거를 이렇게 주먹으로 이렇게 치면서.
아! 아, 요거는 제가 호신용품으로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누가 꾹티비에게 시비를 걸거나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유로 폭력을 가한다 그러면 주머니에서 딱 숨겨놨다가 벽돌 조심 그 대신에 보여야 돼. 싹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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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고리. 자, 마지막으로 무지개 토스트 말랑이입니다. 여러분들 무지개 토스트 기억나십니까? 딱 하면은 무지개 치즈가 싹 나와버리는 유행했던 그런 무지개 토스트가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말랑말랑한 제품으로 만들어 놓은 제품입니다. 아, 요 친구도 이제 말랑말랑 스퀴시라고 적혀있네요.
손으로 주물주물주물주물 아주 스트레스를 날려버리세요.
와, 이거 될까요 여러분들? 자, 일단 모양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퀄리티는 그렇게까지 엄청나게 좋진 않아요. 좀 인위적인 색깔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를 이제 가운데 보면은 와, 보인다! 오, 무지개 치즈가 보여요? 와! <laughs> 이야, 이거 엄청 잘 늘어나.
Nope.
이거 뭐야? 이거 일회용이야? 아니 아니 왜 만지면 다 부서져! 아니 이게 원래부터가 치즈 따로 빵 따로 이런 제품이면은 모르겠어. 근데 여기 보시면은 접착제가 붙어있던 자국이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 친구는 분명히 여기 접착제로 이런 식으로 붙어 있는 거야. 근데 제가 땡겨가지고 떨어진 거야 지금.
아, 말랑말랑해서 기분 너무 좋았는데 이거 빵도 지금 다 떨어지고 지금 이거 뭐 치즈도 다 떨어지고 요거는 조금 그렇다. 야, 근데 이거 치즈 진짜 말랑말랑거린다.
괜찮아. 손으로 그냥 늘리면 되지 뭐. 이런 식으로. 우후.